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, 이번 시간에는 궁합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네, 남녀 사주 각각 우선 제공해 드릴게요. 여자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십육일, 남자 천구백팔십육 년 삼월 구일생입니다.
음, 음.
둘의 관계가 어떻게 보이시나요?
좋아 보이는데.
어,
결혼한 지 얼마나 됐어요?
어, 결혼한 걸로 보이나요?
결혼 안 했어요?
결혼했습니다.
결혼한 걸로 딱 보이는데. 근데, 에?
최근에 했습니다. 사월.
근데 여자가 더 나이가 많아?
네, 네.
에? 근데 나오는 대로 얘기해도 되지. 이 여자 뭐 하는 여자? 이, 이, 이 여자가, 여자가 세.
세요.
응.
강하다 약간 이런 거예요.
음, 강한 거지, 여자가. 그리고 자기 주장이 되게 강하고, 되게, 어, 뭐라 그럴까, 좀, 그릇이 크다? 그릇이 더 크게 보이고, 다재다능한 게 여자가 더 많고, 이 친구는 뭐가 그, 남자는 좀, 뭐가 좀 약해 보여.
어, 가다.
응, 뭐, 그러니까 그릇 자체가 좀 약하다고 봐야 되나. 음, 근데 둘로 놓을 때는 이 여자가, 여자 사주로 보면 이렇게 리더가 되게 커요. 리더가 끌려가는 것보다.
네,
그러니까 남편이 나이가 어려도 남편을 키우는 자체지, 남편을 내조를 잘해서 남편한테 기댈 수 있는 여자가 못 돼.
네,
응? 궁합으로 보면. 그러니까 그거를 적절하게 얘네들이 어, 융화를 잘하거나 본인네들이 잘 이거를 맞춰가면은 이 둘이 많이 싸워도 그때그때를 좀 잘 넘어가면 살 부부거든요. 근데 이 사람들, 이, 이, 이 사람들 혹시 저거야? 뭐 이렇게 왜 이렇게 소리가 나지? 이 사람들 이렇게 불빛이 보이는 거 보니까 뭐 가수도 이런 거 아니야?
네. 아, 예, 맞아요.
그쵸?
네.
어. 막 불빛이 막 이렇게 보여.
아, 아,
무대가. 음, 근데
둘 다 가수입니다.
둘 다 남자도, 어, 남자는 이 가수 활동한 지가 얼마나 됐어?
네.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.
이 여자가 더 됐죠.
원래는, 네, 맞아요.
어?
네,
어. 여자가 이게 이 가수, 가수로 빠져나, 이 여자는 가수로 간 게 정말 잘했는데, 이 여자가, 어, 집안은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거든?
네.
근데 실패수가 많았어, 이 여자가.
아, 아,
그 구설이 많아. 그리고 인덕이 부족해. 근데 이 남자들, 이 가수 생활을 하면서 자기 이 한을 조금 신풀이를 할 수 있고 무당의 신기가 꽉 찼거든. 근데 이 사람은 거기에 비하면, 이 여자에 비하면, 음, 뭔가 이렇게 고생이나 이런 거를 마음고생을 좀 덜 했어도 그릇은 조금 여자보다는 남자가 작아.
네.
근데 따라올 수 있는 사주거든.
네.
근데 갖춰진 거는 좀 덜해.
음,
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금 적절히 궁합을 잘 맞춰가면 이 궁합에서는 조금 많이 싸워도 다시 붙는 사주들이거든요.
네.
근데 고비는 있을 거예요.
음,
현직 둘 다 다 가수라면 가수들 커플들이 백년해로 사는 게 좀 희박하잖아.
네.
희한하게 연예인들이나 어? 성우나 어? 예, 뭐야 아나운서나 이런 탤런트들은 조금 그래도 백년 커플이 좀 되는데 이 가수들 커플은 백년 커플이 좀 없는 것 같아.
네.
어? 같은 연예인이라도 가수 쪽으로 빠진 사람들 더 지랄스러운 거 좀 있는 것 같아. 어? 근데 이 사람들로 보면, 둘로 보면 어, 여자가 조금 더 강해요. 이 여자가 활동을 많이 하고 욕심도 많이 있고 어, 자기 고집과 주장이 되게 강한데 이 여자가 지난해까지는 결혼한 지 얼마나, 이 둘이 상복을 입어야 되거든.
네. 이 두 사람이요?
응. 저기 가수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?
누가요?
이 두 분 다.
남자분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. 원래 다른 직업이 있었는데,
여자는. 여자는 오래됐어요, 가수한 지가.
네.
음. 근데 이 두 분 다 부모님 살아 계셔요, 다?
아니요.
돌아가셨죠?
네.
누가 돌아가셨어?
남자분 쪽. 네.
아니, 왜냐면 두, 두 분 다, 음, 이 옷을 화분 들었는데 이 복을 입을 수거든.
아,
음, 결혼한 지는 올해.
사월에 했습니다. 예, 올해 사월에.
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굳은 일이 좀 있어야지 좋은 일이 있거든요. 근데 앞으로는 괜찮아.
음, 네.
앞으로 그 지난 이, 삼 년이 많이 힘들었던 걸로 보여요. 결혼하기에도 조금 반신반 말이 많았을 것 같은데 순탄했어요.
네. 아, 구설이 굉장히 많았어요.
그쵸?
네.
응, 그랬을 것 같아. 근데 궁합으로 봤을 때는 음, 나쁘지는 않아요. 이름이 뭐예요?
어, 남자분이 가수 박군, 어, 네.
박군? 뭐야? 이 사람은 뭐야? 트로트 아이들이야 뭐야?
트로트.
트로트? 응, 또 몰라 나는.
모르세요? 박군?
봐야지 알지.
아, 그래요? <laughs> 여자분은 이제 가수 한영이라고.
한영?
네. 한영.
한영? 저기 현영은 아니잖아. 그치?
네, 아니에요.
응. 한영.
현영은 아세요?
어? 현영은 알아.
어,
박군?
네. 한 잔에 한 잔에. 노래는 아실 거예요, 선생님.
몰라. 몰라.
이거는 아무도 못 믿을 겁니다, 선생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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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이구나.
네.
응. 이 사람 미스터 트롯 뭐 이런 데 많이 나온 사람이지?
결혼식도, 네, 그 관련해 나왔었어요.
한영?
네, 한영.
두 분 다 본명은 아닙니다.
음, 뭐 가수도 다 그렇지 뭐.
결혼식을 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박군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.
음, 그래, 이 사람들이 상복을 입어야 돼.
결혼을 해서 그렇게 된 거 이런 건 아니죠, 선생님?
음, 그런 건 아니고 아버지가 지병이 있었겠지. 근데 이 복을 입을 수야. 이 여자가 더 이 박군보다는 배짱 배뽀가 있을걸? 여자가 더 활동적이고 어, 고집이 만만치 않은 여자로 봐, 보여요.
네.
성격도 대단하고 어, 한영이라는 사람이.
음,
근데 둘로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고 올해 작년까지는 굳은 게 있었고 올해 결혼을 사월 달에 했으면 어, 내년 수에 가서는 더 좋을 것이고 조금 재물이나 이런 일적으로 활동은 좀 더 크게 할 것 같아.
음,
응?
음,
아버님이 좀 돌아가셨으면 굳은 거를 조금 갖고 갔다, 안 좋은 거를 좀 가지고 갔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
음.
응? 아셨죠?
예.
음.
이세의 기운은 좀 어떨까요?
아직 없을 것 같은데.
그래요?
응, 금방 안 가질 것 같아. 그리고 여자가 조금 갖고 싶어도 뭐가 이렇게 좀 안 될 것 같은데, 얘기가. 응. 이, 이 조상줄이 되게 강해, 여자가. 조상전에 많이 빌어야 될 것 같은데, 이 여자 신기 많아, 한영.
음,
응. 카리스마도 있고 그렇게 보이거든. 얼굴은 이쁘게 보이지만 여기에 나오는 상으로, 응? 보면. 근데 카리스마도 있고 여자가 대쪽 같은 성품도 좀 있어요. 많이. 남자가 여자 기에 좀 눌릴 수 있어. 한영 씨의 기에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, 잘 따라줘야지. 그래야지 이혼 안 당해. 어? <laughs> 그렇지 않으면 이 여자 안 살아, 이렇게 될 수 있어.
아, 네네.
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음, 음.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